26일 오전 경기도와 가평군은 가평 자라섬에서 관광산업 활성화와 지역 현안에 대한 방안을 모색하기 위해 맞손 토크를 개최했습니다. 행사에는 김동연 경기도지사, 서태원 가평군수, 임광현 도의원, 김종성 의원을 비롯한 군 의원들, 관광산업 종사자 및 지역 주민 등 180여 명이 참석해 활발한 의견을 나눴습니다. 토크는 1부, 2부로 나눠서 진행됐으며 1부에서는 관광산업을 주제로 관내 관광지, 야영장, 펜션 대표들이 나와 여러 가지 현안들을 건의했습니다. 또한 도내에 있는 노인학교, 교육청 등 다양한 단체의 유치 필요성을 제기하는 등 가평 현실의 문제점 해결을 위한 토론도 진행됐습니다. 이어 2부에서는 지역 현안을 주제로 가평 문화예술회관 건축 및 리모델링, 북한강 천년백길 조성 등 다양한 주민수건 사업에 대해 도차원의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모든 질의가 끝난 후 김동연 지사는 대표들과 지역 주민이 건의한 내용에 대해 적극적으로 검토하고 경기도의 지원이 가능한 사안에 대해서는 신속하게 지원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약속드린 금액을 지금 대충 계산하니까 한 110억 정도 <laughs> 되는 것 같습니다. 또 추가로 더 검토를 하겠고요. 여러분 제가 지금 지원을 약속드리는 거는 뭐 다 아시고 또 고마운 마음에서 하신 얘기지만 저희 국민들이 낸 세금입니다. 예, 우리 도민들이 내주신 세금입니다. 제가 할 일은 그 세금 걷어서 우리 도민들에게 가장 효과적으로 쓸 수 있고 효과 낼 수 있고 안전하고 삶의 질 높일 수 있는 우선순위 정해서.
서태원 군수는 김동연 지사의 통큰 약속에 감사하다는 뜻을 전하며 오늘 군민들이 제시한 건의들을 가평군도 함께 고민하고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예, 오늘 지사님과 함께하는 맞손토크 다들 국민들이 진짜 무엇을 원하는지를 쭉 느꼈습니다. 오늘 좋은 사례 발표도 해줬고 좋은 질의도 해주셨고 좋은 건의를 해주셨어요. 이 건의 내용 중에 지사님께서 통큰 약속도 해주셨고 또 약간 이제 돌아가셔서 좀 더 연구해 보시겠다 하는 내용, 그 부분도 저희 군에서도 함께 고민하고 노력하겠습니다.
약 2시간 동안 진행된 토크가 끝난 후 김동연 지사와 서태원 군수는 지역 주민들과 기념 촬영을 가지며 행사는 마무리됐습니다. 브레이크뉴스 김현우입니다.